왼쪽 가자, 왼쪽. 왼쪽 가자! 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묵었다, 묵었다, 애기다, 애기다. 이야.
쩔었다, 쩔. 어우, 야, 시그마, 어우.
아, 왜? 왜 내 얼굴 보고 워 하는데?
<laughs>
이제 그렇게 고구마,
갈까?
자,
고구마 파티.
가자.
간다! 땅!
왼쪽 가자, 왼쪽. 왼쪽 가자! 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아니, 나 이미 많이 앞에 와 있는데 왼쪽 가자면 어떡해.
아니, 왼쪽 가자고 삼 년 전에 얘기했거든.
아니, 나 딱 저 앞에까지 갔는데 왼쪽 가자 이랬다고.
아니, 뭐, 아니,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다고.
진짜? 난 지원,
화났어.
봐라, 이.
지원이랑 논다고 못 들었다. 내 그래도 빨리 왔지? 봐라, 봐라, 봐라. 내 빨리 왔지? 어? 우리도 빨리 가네.
아, 나 쟤네 바로.
마, 파라네, 파라.
잡으러 가서 막고 있는데. <laughs>
아이씨.
아, 웃기네.
내가 질동이야.
조직다, 조직다.
내가 질동이야. 나와, 나와,
<laughs> 맞은 거 뭔가
내 딜금이다. 내 딜금이다.
나와, 병철이 나와.
불쌍하게.
<laughs>
어. 나이스. 어, 제가 안 가 있던데.
야, 디바 잘랐어. 어? 야.
이미 죽을 거 순동이나 부수고 가자고 할랬는데.
아, 야, 얘가 이거 한 칸 먹어, 한 칸 먹어.
어! 야, 자, 야, 다 잘라, 다 잘랐어. 들어가 있으면 돼. 들어가 있으면 돼.
일단
들어가 있으면 돼.
들어갈 리가 없어.
다 잘라.
들어갈 리가 없어. 들어가, 지금 들어가. 야, 뭘, 뭘 다 잘라. 세 명이 떡하니 있는데.
이 정도면 우리 다,
야, 쟤 희망 고문한다, 이가.
우리 다 진심으로 다 했다.
다 잘랐다, 다 잘랐다. 들어갔으면 된다. 거점에 세 명 떡하니 서 있는데.
아, 다 잘랐지, 그 정도면. 야, 반, 반이면 다 잘란 거지. 깜짝 놀래라.
나이스.
오, 오, 한 건 했다, 한 건 했다.
두 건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돼지 날씬하네. 저 뛰는 거 봐.
<laughs> 저기서 몰래 뭐 먹는다.
바꾸러 갈게. 나 바꾸러 갈게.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laughs> 밖으로 간, 갔네.
갔다.
<laughs>
있는지도 몰라.
쟤네들 뒤는, 뒤도는 거 개 좋아해. 어. 에구구, 사라졌구나. 아이고야. 아이고, 아프구나.
나그랑 잘 어울리긴 함.
맞다.
나그랑 니그랑.
니 나봐.
누구랑? 어,
이 새끼 어딨어, 이거?
어, 병박.
병마.
왜, 야, 왜 차갑다. 마음이.
좋겠다. 요새 더운데. 다 터졌다.
들어올 거야? 들어올 거야?
아. 밥 차려놓자마자 세상에서 사라졌노.
아, 생일 파티했네.
신중한 옷 선택.
옷?
음, 색깔 잘 맞는 거.
보자, 뭐 골랐는지.
짜잔.
에.
뭐지? 무슨 부잣집 배인가? <laughs>
에.
한조야, 봐봐봐.
나 튕겼는데?
튕겼다고?
응.
아, 게임이 튕긴 게 아니고 글로 갔다고?
아니, 게임이 튕겼다고.
니, 니 정말, <laughs> 니 계속 앞으로 걸어가는데? <laughs> 니 계속 앞으로 걷는데?
어디?
아, 개웃겨. 니 계속, 아니, 계속 정면으로 걷는 거야. 그래서, 아니, <laughs> 힐팩 먹으러 가나? 뭐지?
숨어, 숨어, 숨어. 야, 맥크리 나온다.
우리, 오씨!
맥크리, 맥크리. 야, 섬광 조심, 섬광.
아, 씨, 어디 이거. 여기다, 나 빠지자, 빠지자. 일로 가자, 일로, 일로.
니만 따를게, 니만 따를게.
아, 가자, 가자. 공격해, 공격다.
어? 니만 가면 어떡하지?
아,
나는 어떡하나.
야, 이거 왜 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응! 응! 아, 진짜.
<laughs> 메이 개웃기네.
아니, 야, 일로 가자 하면 갑자기 눈앞에서 사라진다. 니, 니, 나 방벽 세울 줄 모른다고. 야, 일로 가자 하더만 내 머리 위로 올라가, 비노.
아니, 난 뽕순이잖아, 바로.
아, 눈 따가.
진짜. 야, 일로 가자. 빙벽 혼자 쓱 세우더니 혼자 죽어. 이게 뭐야?
아, 웃기네.
빠지자, 빠지자. 일로 가자, 일로, 일로.
니만 따를게, 니만 따를게.
아, 가자, 가자. 공격해, 공격다.
어? 니만 가면 어떡하지?
아,
나는 어떡하나.
야, 이거 왜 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